야, 이거 pocket nine과 에이스 잭 suited이 두 분 다 slow play로 flat을 하셨습니다.
음.
두 분 다 three bet의 옵션이 있는 지금 weak한 구도였거든요.
포웨이가 네.
아, 이렇게 되면 유고 suited이 지금 사연을 그리기가 좀 어려워서 pot 포기를 하실지.
네. 조금 다들 좀, 어, 큰 액션이 나오기 힘든 보드긴 해요.
네, 어우, aggressive 하시게 post가 상당히 aggressive 하십니다. 이런 multiway에서는 사실 서해안을 그릴 수 있는 게 backdoor flush와 스트레이트밖에 없는데 그마저도 지금 어, 낮은 지금 suited 카드이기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.
네. 음.
네, 이렇게 되면 유고 suited이 턴까지 barreling을 하기가 좀 터프해 보여요.
네.
아, 이거 에이스 잭이 죽기가 좀 어려워 보입니다. 실제로 콜도 충분히 수익적으로 보이고요.
네. 콜 하셨어요.
네, 아, nice call 하셨고요.